안녕하세요 여러분, 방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쫌님 엑스원 굿즈 10배 구성영상이고요. 중등부 2,000원어치 구매하셨고 all 우석으로 원하셨어요. 그러니까 중등비가 1,500원이니까 500원, 남은 돈 500원 곱하기 10배 해서 5,000원어치 넣어드렸고 all 우석으로 넣어달라 해서가지고 all 우석으로 해드렸어요. 근데 약간 좀 낮은 가격대면은 all 누 가능한데 조금 높은 가격대나 그럴 때는 좀 all 누는 좀 어렵다는 점. 최대한 이건 다 올석으로 넣어 들어갔습니다. 게다가 입금을 하셨는데 주깁? 네, 주깁 정도 하셔가지고 좀 덤도 좀 들어갔어요. 근데 좀 10배이기 때문에 남는 게 없이 장사하는 거라서 이렇게 넣어드렸어요. 그러면 하나씩 꺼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다 비워주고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블루임퓨처 뭐더라? 이렇게 미니 슬로건 한 세트. 이것도 블루임퓨처 미니 슬로건이에요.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이것도 블루임퓨처, 이거는 포스터랑 시리즈인 엽서인데 포스터가 중등기로 가면 100% 좀 구겨서 가기 뻔해가지고 그냥 엽서만 한 세트 넣어드렸습니다. 그리고 포토카드는 유황 한 세트씩 들어갔습니다. 이렇게 한 세트씩 넣어드렸어요. 그리고 덤으로 이거 둘 다 문구점 거라서 엔차거래 하지 말아주세요. 이건 다 이렇게 포장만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생긴 이건 인사사진이에요. 문구점 건데 덤으로 넣어드렸어요. 그리고 이렇게 하고 엔차거래 안 되는 굿즈 덤으로 좀 넣어드릴게요. 구성상 마칠게요. 엑스원 굿즈 10배 계속 구성 받고 있으니까는 원하시면은 연락 계속 주세요. 그럼 안녕.